안녕하세요. 네. <laughs> 여러분들이 호응을 해주셔야 저 혼자 벽치기 같은 <laughs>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재밌게 해주셔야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재밌게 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별명이 꽃수다잖아요. 꽃수다라는 것도 제가 꽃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대화를 할 때 꽃 얘기만 나오면 누구 얘기를 중간에서 끼어들어도 못 끼어들어. 계속 혼자 중얼거리니까. 그죠? 왜 한 일을 그렇게 해보세요. 안 그런가? 잠자다가도 잠꼬대 꽃 얘기할 때도 있거든요. 그리고 특별히 어디 교육을 간다라고 하면은 긴장되면 잠을 못 자요. 잠을 못 자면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아, 그 꽃이 그게 맞을까? 내일 다시 시장을 볼까? 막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보지만 준비하는 사람은 엄청 힘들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까 말씀, 음, 이제 수업하기 전에 말씀드렸던 거, 이걸 이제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이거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시골에서 농사를 짓는 집 있죠? 집 갖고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산에 가면 나무 있죠? 어, 내가 등산을 갔는데 나무 가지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제가 여기에다가 이걸 붙일 거예요. 붙일 건데 어떻게 붙일 것 같아요? 네? 어떤 거 붙일까? 이걸 먼저 달아요? 응, 네. 연결을 해서. 어. 근데 이제 어떤 분은 여기다가 양면 접착제를 붙이고 붙인다고 하거든요. 근데 해보면 이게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 차이는 엄청 쉬워요. 고무줄이에요. 고무줄을 여기다 이렇게. 하나는 아래쪽에. 우리 이제 감-, 촬영하시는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조그만 거 하시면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큰 거 하면 엄청 부담스러워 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놓은 다음에 얘네들을 여기다 끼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자, 미리 껴왔으면 좋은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양면 접착제보다 훨씬 낫거든요. 어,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자, 요거 아이디어 하나만 지금 얻으셨죠? 어, 집에 가셔서 버린, 음, 혹시 이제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도 밖에 있는 거 잘라다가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어, 꽃시장에 가면 이 유리관을 되게 한 봉지씩 이렇게 팔거든요. 이렇게 해서 쭉.
또 돌려주시죠. 아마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어떤 디자인을 할 때 알고 나면 호, 헤헤 너무 쉬, 쉽다. 그런데 중요한 건 아이디어 생각이 안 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수업을 할 때도 사실은 음, 아이디어를 여러분들한테 주문을 해서 그 아이디어를 실생활에 필요하게 사용하는 거, 그게 우리 그 디자이너들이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이 테이블 센터피스는요, 얘가 어, 밑에 있는 베이스도 굉장히 중요해요. 호텔에 가서 무슨 행사를 할 때 이 베이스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얘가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어. 자, 이렇게 해놓고 양이 좀 부족하네요. 그죠? 아까, 아까 제가 한번 해봤을 때는 양이 부족하지 않았는데, 예. 아, 요 밑으로 들어갔군요. <laughs> 요 밑으로 <laughs> 들어가 있어요. 자, 귀신이 고칼 노릇이다라고 했더니 마침 네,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셨잖아요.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이 고무줄이 늘 있지 않잖아요. 그죠? 부러지잖아요. 이거 라피아예요. 라피아는 묶어줄 때는 항상 물을 촉촉하게 적셔주셔야 돼요. 적셔주지 않으면 얘가 부러질 수 있어요. 어, 그래서 라피아를 여기다 묶을 거예요. 자, 이렇게 너네들 꼼짝하지 마라. 어, 이렇게. 제가 조금 전에 이 라피아를 물에 적셔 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묶으니까 어때요? 고무줄이 보이죠? 그죠? 음. 고무줄이 보여서 어떡할까요? 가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음. 잘라줘야죠. <laughs> 그래서 고무줄을 잘라요. 음. 그죠? 이렇게. 야, 요것만, 요것만 봐도 지금 오늘 집에 가도 된다. <laughs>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라피아를 묶어줬어요. 그리고 아까 이건 아크릴 물감이에요. 아크릴 물감을 색깔별로 있거든요. 여름 같은 때는 아마 요 색에 블루를 써도 굉장히 시원해요. 그런데 색은 여기에 있는 색 중에 하나를 쓰셔야 돼. 지금 어, 포인트로 여기 그 미니 호접 안에 들어있는 이 색깔을 제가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이 색이 다 들어갈 만큼 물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 안 넣어봐서. 어, 다 넣어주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사이즈가 좀 다르게 넣어주시면 좀 리듬감이 있어서 재밌겠죠? 어떤 건 크고 어떤 건 작고.
아이디어 엄청 좋죠? 제가 학교 다닐 때 공부는 정말 못했거든요. <laughs>
이 잎은 어디서 사는 거예요?
어떤 거요?
쭉 나오는.
요, 요거요? 이거는 그 자재상에 가면 있어요. 플로라폼 팔고 뭐 이런 거 라피아 팔고. 음, 얘가 이제 코끼리, 코끼리 물통이라고 하거든요. 코끼리처럼 생겨서. 어. 기능경기대회 나가시는 분들은 이거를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잘 갖고 다니세요. 이게 굉장히 유용하죠. 이렇게 놓고 만약에 이걸 물로 다른 걸로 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죠? 음, 예전에는 이제 외국에서 이런 것들을 팔았는데 지금은 국산도 나와서 굉장히 이렇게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넣었죠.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디자인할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데가 지금 앞쪽입니다. 이렇게 오늘 새벽에 가서 이걸 사왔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이 넣지 않고 뭐 이렇게 띄엄띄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너무 정형화되어 보이지 않도록. 자, 위로도 가고 앞으로도 가고. 그다음에 그 사이에 리시안사스도 하나씩 넣어줄 거예요.
아, 큰 효과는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아, 파티 장식에서 꽃의 수명은 파티하는 순간만 예쁘면 돼요. 그래서 가끔씩은 플로라폼에 물을 하지 않고 이렇게 행잉으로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냥 하기도 해요. 그리고 그 부케 수명이 얼마인지 아세요? 부케 수명은 우리가 얼마 정도를 해야 된다. 부케 수명은 스물네 시간만 싱싱하면 돼요. 왜? 행사할 때 가장 예쁘면 되거든요. 그래서 행사하는 꽃과 우리가 생활의 꽃하고는 달라요. 생활의 꽃은 오래 갈수록 좋죠. 그죠? 행사하는 꽃은 이제 보통 이 사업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우, 제가 꽃을 샀는데요. 꽃이 너무 보물이에요. 근데 얘가 이틀 있으면 너무 좋거든요. 지금 당장 행사를 해야 되는데. 그죠? 그건 아니, 아니거든요. 그래서 행사는 그때그때마다 가장 예뻤을 때 행사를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것만 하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위에 아, 꽃을 만지다 보면 선생님 겨울에 가서 이걸 사시는 분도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그거요 겨울에 갔는데 없어요. 당연히 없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꽃을 일 년간 배우셔야 돼요. 일 년간 배워야 봄에 나오는 꽃, 여름에 나오는 꽃, 이렇게 사계절의 꽃을 만져봐야지 그래도 내가 꽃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죠. 여기서 수업한 걸 뭐 시기에 지나서 찾아봐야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이렇게 자리공이 굉장히 매력 있는 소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 늘어뜨려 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낮은 데는 또 다른 꽃으로 빈 공간에. 제가 지금 하는 그 소재라든가 아, 꽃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거의 그 국산을 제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이런 오브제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주변에서 다 보실 수 있는 걸로 하기 때문에, 예, 가셔서 한 번씩, 아, 이번에 시장 가서 지난번에 선생님이 했던 거 한번 나도 해볼까 라고 해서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음, 한번 해보면 평생 머릿속에 남, 남지만 이게 보는 것은 그냥 그 순간의 즐거움 뿐이에요. 어, 그래서 실습하는 게, 예, 굉장히 도움이 된다 라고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에 있는 꽃들이, 예, 약간 핑크, 핑크, 핑크한 그런, 음, 덴파레이긴 하지만 약간 보라톤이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보라톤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여기 있는 리시안사스도 이렇게 합니다. 어, 저는 이런 거 했을 때 제가 저희 거래처에 선물을 많이 해요. 어, 그래서, 그래서 거래처를 확보를 하는 거예요. 어, 이걸, 이걸 뭐 나 혼자 예쁘게 보면 뭐 할 것이야. 그죠? 근데 거래처에 주면서, 어, 만들었다. 제가 이거 만들었어요. 그럼, 어머, 이건 꽃집에서 볼 수 없는 건데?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거래처 확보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어, 이렇게 해서 밑에 받침을 잘 해주시면 하나 완성이 됐거든요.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